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이것 봐. 소니 WF-1000X 마크 5도 있고 보스 헤드폰도 있고 키보드도 있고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어. 구독만 하면 다 드릴 거예요. 구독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정말 저희 유튜브 역사상 가장 화끈한 코너를 마련했는데요. 저희가 기존에 성수동에 있었던 사무실을 이번에 청담동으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예리 청담동 입성!
입상! 사실 저희가 뭐 성공을 했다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 성수동에 이제 물가가 많이 오르면서 청담동만큼이나 성수동이 비싼 시대가 됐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성수동에 발붙이고 있을 수가 없게 돼서 청담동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삿짐을 막 싸면서 짐을 줄이고 있는데 저희 사무실에 안 쓰는 전자제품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당근을 할까 이러다가 저는 결정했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사장님이 네, 우리 사장님은 원래 미치신 분이지만, 자, 사장님 오늘 소감이 어떠십니까?
미쳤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요?
이걸로 구독자 뽑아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미친놈인가 봐요. <laughs> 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구독자도 살짝 뽑아보고 그리고 사무실에 있는 짐도 치워보자는 마음으로 제품을 진짜 이것저것 몇 년 전 것까지 다 꺼내왔거든요. 자, 이벤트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줄서기요.
그렇죠. 눈치 싸움입니다, 여러분. 어떤 아이템에 경쟁이 별로 없을 것인가를 잘 고려하셔야 돼요. 자, 일단 첫 번째 제품부터 모셔보겠습니다.
안 써요.
아, 저거는 좀
안 써요.
비전 프로는 안 돼요.
아, 우리 두 개나 있잖아. 아니야?
두 대나 있죠. 왜냐면 네가 두 대나 결제를 했고. <laughs> 이게 제가 올해 실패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비전 프로 그때 환율도 너무 높아가지고 거의 500? 500 가까이에 샀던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안 돼.
이걸로 100만 가자.
<laughs> 아, 진짜 나 비전 프로는 못해. 이 비전 프로는 못해. 아, 정신 차려!
안 쓰는데.
자, 첫 번째.
네, 다시 첫 번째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짜라란, 요게 뭘까요? 엄청 귀여워요. 첫 번째 제품. 로지텍 팝이라고 하는 제품의 이제 풀 패키지인데요. 여기 보면은 테이블 매트가 있고, 그리고 마우스가 있고, 키보드가 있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완전 새 제품인데, 키감이요?
키감이 어때요?
한번 쳐볼게요. 타자기 같다.
되게 시끄럽네.
집에서 혼자 사용하실 분이라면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제품의 가격은 사실 잘 모르겠지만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가격은 셀프로 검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첫 번째 이벤트 상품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아, 오늘 설명 굉장히 간단하구나.
더 간단히 하셔야 돼요.
아, 그래?
네.
알았어.
너무 길어요, 지금.
되게 눈치 주네. 자, 다음 제품. 와이씨. 예전에 제가 리뷰를 했었겠지만 이거는 소니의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 WF-1000X 마크 5입니다. 저는 실버 컬러를 쓰고 있는데 블랙 컬러는 지금 사용을 하지 않아서 이벤트 상품으로 걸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화끈하지 않아요? 이게 지금 가격이 얼마지? 이게 정가가 35만 9천 원인가? 아무튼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 나왔고 이것도 보니까 제가 뜯지 않은 새 제품이네요. 와씨, 이거 엄청 치열할 것 같은데? 오이씨. 이거는 저희가 알리익스프레스 하울 영상 찍을 때 나왔었던 태블릿인데요. 이건 진짜 뜯기만 하는 제품인데 레노버 리전 Y700 1세대 제품이고요. 저희는 그 당시에 대충 한 30만 원 언저리에 알리에서 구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램이 12기가 그리고 256기가 공간이 있고요. 그냥 뭐 여러분 화면 크기가 8.8인치라서 엄청 크지는 않지만 뭐 게이밍용으로 쓰시거나 넷플릭스 감상용으로 쓰시거나 하기에 나쁘지 않은 제품입니다. 뭐 자세히 설명드릴 건 없어요. 검색해보세요.
다음 엄청난 제품이야.
아, 이거 응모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네. 이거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응모하시면 바로 당신의 것이에요. 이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쇼츠에서 엄청나게 화제가 됐던 아이템이에요. 전 이것만 보면 욕이 나와요. 아, 이게 나이트워치라는 애플워치 독이고요. 권피디놈께서 이거를 배송비가 10만 원이었나? 배송비가 10만 원이어서 총 15만 원인가?
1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15만 원인가에 구입하셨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확대경처럼 스탠바이 모드에 있는 글자를 확대해서 보여주는 이렇게 거지 같은 제품입니다.
아, 다시 봐도 빡친다.
근데 이거를 구독자 이벤트로 내놨네요. 그래도 어쨌든 배송료 포함해서 13만 원인가 15만 원인가 였기 때문에 그 재화적인 가치로는 나쁘지 않다. 아무튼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는 나만의 신비로운, 이게 밤에 보면 조금 더 예쁘긴 해요. 신비로운 애플워치 스탠드 독을 가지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 경쟁률 없습니다. 선택하시면 네 거예요. 다음 제품 뭐죠? 와씨, 이거는 아마도 이번 이벤트 최고 제품인 것 같은데 맞죠?
최고가. 그리고 새 거예요.
최고가인 것 같고 이게 새 거예요. 이게 저도 사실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자, 소니의 ZV-1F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단렌즈고 광각이라서 혼자 셀프캠으로 찍으시기에도 되게 좋아요. 아시겠지만 이거 제품 촬영 모드 있어가지고 뒤에 약간 보케 만들어주는 기능도 있고, 그리고 소프트 스킨 기능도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잘 나오고요. 그리고 마이크 겁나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혼자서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들, 약간 뷰티 유튜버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이거 지금도 최저가 한 70만 원 정도 할걸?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엄청난 제품이다. 이 디에디트니까 그런 거예요. 아시죠? 구독자만 줄 거야. 소니 ZV-1F였습니다. 와, 씨, 미쳤네. 근데 이 와중에 이걸 선택하는 사람이 있을까? 선택하시면 네 거예요.
다음은 또 크리에이터를 위한.
아, 아라리의 그 맥피포드라는 맥세이프 셀카봉을 이제 광고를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아라리에서 제품을 여러 개 보내주셔가지고 두 개의 제품이 여분으로 남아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두 개를 한 명한테 드릴까?
아니요, 그냥 각각.
두 명이나 드려요?
네.
뭐 택배를 네가 싸실 건가 봐요. 내가 싸겠죠.
아니, 이미 많이 싸는데 거기서 뭐 하나 추가된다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아라리의 맥피포드라는 제품이고요. 삼각대처럼 쓸 수도 있고 셀카봉처럼 쓸 수도 있고 자석으로 붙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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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 가로 이동하면서 쓸 수도 있고 블루투스 리모컨도 들어있습니다. 지금 아주 대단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라리 맥피포드 제품 들어갔고요. 자, 다음 제품.
두 개가 다른 건데 모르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자, 보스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둘 다 새 제품이고요. 아, 진짜 좋겠다. 자, 일단 얘는 보스의 QC 이어버드 2고요. 얘가 정가가, 얘도 정가가 35만 9천 원인데?
그리고 심지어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아, 이건 리미티드 에디션이네요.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왔었던 보스 QC 이어버드 2고요. 그리고 얘는 보스 QC 울트라 화이트 스모크 컬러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35만 9천 원입니다. 각각 경쟁률이 다를 테니까 한번 잘 눈치 싸움을 해보십시오. 와, 씨, 개 좋은 것들이 지금 이어폰이 아주. 자, 초텍의 2in1 magnetic wireless charge stand라는 제품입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리뷰를 하느라고 뜯었던 제품이기는 해요. 실사용은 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2in1 스탠드라 가지고 아래쪽에 에어팟 같은 무선 이어폰류 충전할 수 있고 스마트폰 올려놓으셔도 되고 이쪽은 맥세이프를 지원해가지고 아이폰이나 뭐 제품들 이렇게 톡 붙여가지고 쓰실 수 있는 2in1 스탠드입니다. 얘도 내가 보기에 지금 애들이 너무 화려해가지고 비교적 경쟁률이 그렇게 치열할 것 같지 않아요. 자, 다음 제품. 오, 이거는 아마 사무실에 있었던지 조금 오래된 제품이긴 하는데 비츠의 파워비츠 프로라는 제품이고 얘도 사실 오픈을 하기는 했었던 것 같은데 새 제품인가? 기억도 안 나요. 이게 약간 운동하시는 분들 용도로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렇게 귀에 걸어서 사용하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제품 가격은 궁금하면 직접 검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네, 새 건 아니죠.
한번 오픈을 했던 제품인데 제가 보기에 실사용을 막 하진 않았었고 리뷰용으로 한두 번 정도 착용을 했을 것 같긴 한데 소독도 셀프입니다. 하지만 깨끗해요. 깨끗한 걸로만 골라왔어요, 여러분. 짜잔! 이거는 사실 제가 되게 아껴둔 제품이라서 제가 사용하려고 그러는데 권PD가 자기 맘대로 구독자 이벤트 목록에 추가를 해버렸어요. 이거는 앵커의 737 파워뱅크라는 제품이고요. 보시면은 용량이랑 출력이 엄청 높아가지고 노트북, 맥북 같은 제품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보조 배터리인데요. 이게 용량이 무려 24,000mAh예요. 그리고 최대 140W 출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커다란 제품들도 충전할 수 있고 여행용으로 이걸 하나 들고 가시면 굉장히 여러 명이 다 충전할 수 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있어가지고 배터리가 얼마나 왔는지 입출력, 전압이 어떻게 되는지도 표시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얘가 가격도 상당해요. 보조 배터리가 16만 원대니까 아주 고가의 제품이죠. 이거를 준다니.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건데.
내가 갖고 싶은데?
그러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자기 것도 아니면서.
애플 비전 프로 주고 나 저걸 가지면 안 돼?
뭐 개 같은 소리.
얼마를 손해보는 싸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뭐 비전 프로를 주고 이거를 갖고 싶다고?
네, 비전 프로 안 쓰는데 쟤는 잘 쓸 것 같거든요.
애플은 반성해야 된다. 지금 에디터 M한테 이런 말이 들을 만큼 아주 형편없는 제품을 만들었네요. 자, 다음 제품 주시죠. 이거는 사실 제가 조금 <laughs> 썼던 제품인데 이것도 지금 현재는 실사용을 하고 있지 않아서 그냥 구독자 이벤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WF-1000X 마크 3입니다. 두 세대 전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를 구독자 이벤트로 드릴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이 제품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자, 요렇게 들어있는데 요것도 노이즈 cancelling이 사실 굉장히 잘 되고 아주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라서 이것도 가져가시면 솔찬히 잘 쓰실 것 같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소니 잘 만드는 거. 이제 눈치 싸움인 거지. 봐봐, 지금 소니 이어폰이 두 개가 있잖아. WF-1000X 마크 3랑 마크 5가 있는데 여러분 이제 눈치 싸움을 해야 되는 거지. 구형을 해서 확률을 높일 것인가, 신형을 해가지고 확률을 줄이고 더 대범한 싸움을 할 것인가.
아, 너무 고민되는데?
당신은 야수의 심장을 가졌습니까?
댓글로 적어주세요. 야수의 심장인지.
내가 야수의 심장이거든, 얘들아. 내가 얼마 전에 900달러대 엔비디아를 들어갔어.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다시 나왔단다. 야수의 심장이 아니었단 뜻이지. 자, 다음 제품. 이 제품은 링크시스의 그 공유기인데요. 듀얼 밴드 와이파이 6 라우터고요. 사실 이것도 꽤 오래 있었는데 저희가 사용을 안 하고 있어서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을까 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경쟁률이 비교적 덜 치열할 것 같은 제품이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죠. 오이씨, 이거는 좀 비쌀 것 같은데? 이거 얼마지? 자, 이거 벨킨의 3in1 무선 충전 패드인데요. 이것도 실사용은 안 했는데 뜯기만 했었거든요. 근데 내가 박스를 지금 조금 찢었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미안해요. 자, 여러분 보시면은 이게 이쪽에 애플 워치 충전기, 그리고 여기도 충전 그 호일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에어팟 같은 기기나 사실 스마트폰도 올려놓을 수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이 아이폰 충전 패드라서 여기 맥세이프 지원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가져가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21만 9천 원이에요.
아, 21만 9천 원. 역시 벨킨 제품답게 가격이 상당하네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누워서 충전하는 걸 잘 안 쓰잖아요.
맞아요. 저는 충전 스탠드형을 훨씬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실 그렇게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촬영용으로만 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박스가 조금 낡았지만 제품 자체는 새 거라는 거 저의 진심 알아주십시오. 이 제품도 도전해보세요. 아직 남은 거 있어요? 그것도 해?
마지막! 새 제품!
이걸 왜 해? 사람이 되게 독단적이야, 쟤는.
저희 하나 있어요 또.
알겠어요. 여러분, 이 제품은 보스의 QC 울트라 헤드폰 제품이고요. 이 제품이 가격이 꽤 높아요. 얘는 정가가 49만 9천 원입니다. 이거 노이즈 cancelling도 진짜 잘 되고 사실 저도 되게 잘 쓰던 제품이고 지금 에디터 B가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되게 만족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경쟁 엄청 치열할 것 같은데?
아니, 삐님이 뱅앤올룹슨 쓸래, 보스 쓸래 했더니 이거 고르셨어.
맞아. 이거 고르더라고.
아, 뜯지도 않은 제품이야.
아니, 석준이는 뜯어서 쓰고 있어.
아.
검은 거.
검은 거 쓰고 있고 우리가 밝은 컬러는 구독자 이벤트용으로 쓰도록 할게요. 구독자 이벤트 제품 다 끝났나요?
네.
와, 엄청난데? 한번 다시 펼쳐놔 볼까? 네, 여러분 이렇게 디에디트가 처음으로 사무실을 옮기면서 있었던 제품들을 감사한 마음에 구독자분들께 나눠보려고, 사실 제품이 더 많았는데 너무 지저분하거나 사용감 있는 제품은 빼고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제품만으로 골랐거든요. 그래서 조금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김에 구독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새로운 사무실에서도 좋은 영상 많이 만들 수 있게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청담동 월세가 비쌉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laughs> 그랜절 한번 할래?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이러면서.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응모 링크는 더보기와 댓글에 고정을 해두도록 할게요. 당첨자 발표일도 링크와 더보기에 있으니까 확인을 해주시고요. 여러분, 알죠? 눈치 싸움이에요, 눈치 싸움. 어떤 거를 고를지. 권피디면 뭐 할 거예요?
저는 소니 이어폰.
소니 이어폰?
네, 1000X 마크 5로.
아, 5로.
그 야수의 심장.
<laughs> 신형으로, 야수의 심장으로. 대표님은 뭐 할 거예요?
앵커요.
앵커.
헷갈리네요.
배터리가 되게 필요한 것보다 충전도 안 하면서 배터리가 왜 필요해? 저런 애는 배터리를 사줄 필요가 없는 게 제가 몇 개 줘봤거든요. 그 배터리 자체가 충전이 되어 있어야 돼요.
네, 맞아요. 그것도 충전을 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태양광 충전기 정도는 돼야 대표님한테 쓸모가 있다. 저는 이 중에서 하나 고르라고 그러면은 저는 무조건 ZV-1F입니다.
아.
제가 실제로 되게 만족하면서 잘 썼던 제품이기도 하고 카메라는 생기면 무엇이든 해볼 수 있잖아.
네, 주면 thank you지.
<laughs> 근데 주면 뭐든지 thank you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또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잉! 청담동에서 만나요. 이 사무실에서 찍는 디에디트 채널 마지막 영상이겠다.
네.
슬프다.
안 슬프면서 왜 슬픈 척을 해?
너무 슬프다.
안 슬프죠?
네.
아니요. 슬플 시간이 없어요. 아유, 안녕히 계십시오.